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창원시, 창원시에 지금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근데 우리가 어, 공급 물량만 보고 아파트 가격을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게, 창원시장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 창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입주 물량을 보면 올해도 지금 물량이 없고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도 적정 수요 어, 오천 세대에 근접하는 어, 적정 수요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파트 가격은 거의 마이너스 한 사십 퍼센트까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어, 지금 이렇게 알 수 있죠. 일단 어, 성산구 위주로 보면 성산구의 용지 아이파크가 최고가가 십일억 이천까지 갔는데 지금 칠억에 일월 십사일 날 거래되었고, 그 다음에 용지 더샵 레이크파크 같은 경우에 십일억 오천, 어, 갔는데 칠억 삼천에 일월 십삼일 날 거래됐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 지금 창원이 급락하고 있다 이렇게 알 수 있고, 조금 이따가 아, 네이버 매물을 통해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지아이파크 같은 경우도 이월 사일 날 일 층이긴 합니다만은 칠억 이천에 거래됐고, 그리고 십삼 층도 지금 일월 십팔일 날 칠억 삼천오백에 거래됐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까지 지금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보면 용지 더샵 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어, 십일억 사천오백까지 갔는데 지금 칠억 육천에 십이월 말에 거래된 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십일억 사천에 갔다가 팔억 이천. 음, 하여튼 지금 용지 아이파크와 더샵, 어, 창원 아파트를 리딩하는 그 아파트들도, 어, 공급 물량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지금 칠억대, 예, 칠억대 중반에 형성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네이버 매물을 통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 지금 나와 있는 매물 같은 경우에 가장 낮은 가격이 얼마인가 하면, 자, 팔억, 팔억 오천에 지금 나와 있긴 한데, 실제 거래된 걸 보면 방금 전에도 봤습니다만은 여기 보면, 어, 칠억에, 에, 지금 일월 달에, 에, 거래됐습니다. 이게, 에, 최고가가, 어, 십일억, 어, 십일억 이천까지 이렇게, 에, 갖는 매물이 지금 급격하게 지금 하락하고 있다 이거죠. 갔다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런 추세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 한 건입니다만은 칠억에 거래되다 보면 이제 매수자는 칠억 이하로 이렇게 매수하기를 희망하죠. 자, 이렇다 보니까 급한 사정이 있는 사람은 이제 칠억대 선에서, 어, 가격이 거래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럼 용지 아이파크는 그러냐? 아, 용지 더샵 레이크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격이 급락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지금 네이버 매물에 에, 국민평균 기준으로 가장 낮은 게 팔억 사천입니다. 그러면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음, 지금 어, 칠억 삼천에 거래된 게 칠억 육천, 칠억 삼천 이렇게 거래된 게 있다 이거죠. 그럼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래가 없는 이십일 년도 시월달 이후에는 거래가 없는 걸로 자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은 칠억대가 찍혔기 때문에 칠억대가 지금 두 건이나 찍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음, 이제 매수자도 이 실거래가 가격을 알기 때문에 이 가격 이상으로는 잘 거래를 매수를 하지 않으려는 그런 경향이 있죠. 예, 대우 같은 경우는 지금 입주 물량이 많아 가지고 역전세가 발생하고 해가지고 어, 급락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사실 창원시 같은 경우에는 공급 물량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흐름이 아무래도 어, 예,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있다. 자, 이러한 현상은 제가 볼 때는 전세 가격의 원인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지금 전세 가격이 사억대, 오억대, 심지어는 칠억대까지 형성된 가격이 지금 이십삼 년도 들어가지고는 전세 가격이 빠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세 가격이 좀 빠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매매가를 좀 하락시키는 어, 그런 원인이 아니겠나 싶은 생각이 들죠. 그 마찬가지로 용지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전세가 좀 급격하게 에, 조금 빠지는 어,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창원시는 물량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창원에 어떻게 보면 새로운 주거단지로 중동, 어, 유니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는가 이렇게 보면, 어, 유니시티 일 단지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방향을 이렇게 한번 틀게 되면 그 하락은 계속적으로 일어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공급 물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창원도 지금 가격이 이렇게 유니시티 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육억대도 나오고 있죠. 이게 최고가가, 최고가가, 어, 구억 칠천까지 찍었는데 지금 육억대로 빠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원도 지금 전국적인 하락장을 비켜갈 수 없는, 어, 그런 상황에, 에, 지금 접어들고 있다 하는 게 실제 거래되는 것을, 어, 유심히 보면 실거래가 위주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실거래가가 그렇게 말해주고 있죠. 이 아파트는 가격을 한번 틀게 되면 방향성이 이 지금 어, 보통 한 뭐 삼 년, 사 년 이렇게, 에, 오 년, 많게는 오 년 이렇게 상승하다가 지금은 한 삼 년 동안, 어, 삼 년 정도, 이 년 반입니까? 한 이 년 이상 상승하다가 지금 하락하는 것을 창원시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실 창원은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조금 기다리면, 어, 괜찮지 않겠나 싶은데, 금리 영향이 제가 볼 때는 창원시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밖에 지금 해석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어, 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역전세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해가지고 가격이 많이 빠지는 걸 볼 수 있는데, 창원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요인도 없는데 지금 가격이 빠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경남 전체로 봐서도 그렇고 창원시만, 어, 창원시 전체를 봐서도 그렇고 지금 물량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다. 이것은 전세가의 일부 하락과 고금리 영향으로, 어, 지금 창원시가 빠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지 않겠나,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